같은 독일 3사인 BMW나 아우디와는 다르게 좀 더 무게감이 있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마도 40대에서 60대 우리 중장년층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남녀노소 정말 누구나 좋아할 만한 쿠페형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SUV 중에 쿠페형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델들, 보통 BMW X6라든지 벤츠의 GLE 쿠페를 먼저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대표적인 쿠페형 SUV들이 이 두 모델이 있는데요. 이 차를 저희가 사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가격입니다. 중고차로 사더라도 아직까지는 비싼 금액이죠. 5천만 원, 6천만 원 정도는 주셔야지 조금 괜찮은 모델들을 살 수가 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단돈 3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대로 살 수 있는 쿠페형 SUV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오늘 차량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 댓글 하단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한번 구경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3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대로 고급스러움과 무게감, 거기다가 스포티한 디자인까지 가져갈 수 있는 쿠페형 SUV 차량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를 대표하는 쿠페형 SUV, 바로 벤츠의 GLC 클래스 쿠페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모델 정말 가성비 좋은 모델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금액대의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어떠한 매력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바로 디자인이겠죠. 이 GLC 쿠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금액대로 살 수 있는 차량들 중에 가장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어 쪽이 뚝 떨어지는 이 쿠페형 디자인이 정말 스포티하고 럭셔리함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서 두 번째 장점, 이 벤츠라는 브랜드가 가져다주는 이미지입니다. 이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는요, 같은 독일 3사인 BMW나 아우디와는 다르게 좀 더 무게감이 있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40대에서 60대 우리 중장년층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여유로움과 잘 어울리는 그런 브랜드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SUV 차량답게 공간성도 굉장히 좋다는 건데요. 전동 트렁크를 개방했고 보시면요, 6대4 폴딩을 했을 시 우리 사장님들이 좋아하시는 여가활동 모두 가능합니다. 골프 라이프를 즐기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레저 활동, 여행 뭐든지 가능한 충분히 넓은 실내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죠. 자, 이어지는 네 번째 장점, 바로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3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이 정도의 아우라, 이 정도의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차 흔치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자인적으로 완벽함과 실내 인테리어마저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량은 더욱더 찾기가 어려운데요. 오늘 차량은 정말 벤츠라는 브랜드에 잘 어울리는 실내 분위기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전방에 보이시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도 함께 보여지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항공기를 오마주한 듯한 굉장히 매력적인 송풍구 디자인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모던한 스타일의 공조기 버튼들, 그 밑으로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과 다양한 컨트롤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과 함께 전동 핸들, 거기다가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준비되어 있고요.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거기에 열선 시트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UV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바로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선루프도 준비되어 있네요. 자, 이어지는 마지막 장점, 바로 판매 금액이 정말 싸다는 겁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요, 2018년식 12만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거기에다가 출고 이후 6개월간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6까지 가입이 된 차량으로서 구매 이후 걱정하실 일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판매 금액 정말 놀라실 것 같은데요. 3천만 원도 안 하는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2,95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